반갑습니다. 오늘도 좋은 날인 것 같습니다. 2019년 1월 22일이 됐습니다. 2가 두 번이나 든 22일이 되었습니다. 오늘은 아주 간단한 사자성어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. 오늘 나올 사자성어는 득어망전입니다. 득어망전. 장자의 외물편에서 나왔던 말인데요. 이 사자성어는 제가 최근에 저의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다가왔던 이 사자성어였습니다. 우리가 아모르파티 할 때 이러한 삶을 살려면 항상 자기 자신을 한 번씩 되돌아봐야 되는데요. 거기에 아주 적절한 사자성어라고 생각됩니다. 이 말은 고기를 얻으면 통발, 고기를 잡는 그 수단, 기구를 잃어버린다, 이런 말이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, 삶을 살아갈 때 본질과 그 다음에 도구가 있습니다. 본질적인 것을 추구하기 위해서 도구들을 사용하는데요. 예를 들어서 행복이라는 목적이 있다면 그 행복을 위해서 건강이라든지 돈이라든지 여러 가지 활동들을 이렇게 준비합니다. 그러나 그 가장 중요한 것은 행복이라는 그 목적, 이 물고기를 얻으면 돈이라든지 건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좀 놓아줘야 되는데, 우리의 삶 속에서는 그 본질적인 목적을 이루고도 그것이 부족해서 나중에 이 부수적인 외적인 요인까지도 계속 쥐고자 하는, 가지고자 하는 그런 욕심이 생겨버립니다. 결국에는 어떤 일까지 벌어지냐면 이 행복이라는 목적을 잃어버리고 수단이라든가 방법이라든지 외적인 그 요인이 목적이 되어버리는, 주객이 전도되어버리는 그런 경우까지도 옵니다. 그것을 경계하는 말이 바로 이 득어망전입니다. 제가 이 감성인문학 콘서트를 하고 있는 목적이 가장 큰 목적은 사실은 제 자신의 행복입니다. 제가 이 콘서트를 하면 굉장히 행복하고 하루가 굉장히 즐겁습니다. 왜냐하면 나의 삶의 이야기를 나눌 수 있고 또 그 자체만으로도 충분히 저를 행복하게 만듭니다. 그래서 이 목적이 이루어지고 또 더 기쁜 것은 이 인문학 강의가 어느 한 분에게라도 삶의 어떤 용기가 되고 희망이 되고 또 삶에 대한 행복을 더 메이킹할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한데, 제가 최근에 제 모습을 보니까 이 전 통발에 관심이 좀 생긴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조회수를 자주 보거나 또 조회수를 또 유도하거나 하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. 그리고 과도하게 이 동영상을 많이 이렇게 막 전달하는 그런 제 모습을 봤습니다. 목적과 수단이 조금 전도되려고 하는 그런 과정인 것 같습니다. 이 점 제가 이 사자성을 통해서 여기 시청하시는 우리 감성 인문학 콘서트 시청하신 분들에게 우선 죄송하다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. 본연의 목적으로 다시 되돌아가려고 노력하겠습니다. 그리고 그 초심이라 하죠. 그 초심을 잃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삶 속에서도 항상 자기 자신을 한 번씩 되돌아보십시오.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어떤 목적으로 하고 있는 것인가? 내가 그 목적에서 벗어나고 있는가? 욕심을 부리고 있는가? 다른 데에 눈이 가고 있는가? 이런 부분들을 살펴보시면 내가 가야 될 인생의 길, 삶의 길, 행복의 길, 아모르 파티의 삶이 가장 잘 이루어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가 그 목동들이 이 양을 이렇게 몰고 갈 때 또 그 목동에 있는 개들이 양들을 이렇게 지킬 때 보면 그 길로 갈 수 있도록 이렇게 유도를 합니다. 그러나 <laughs> 양들이 보면 그 갈 길을 몰라가지고 길을 잃어버릴 때가 참 많습니다. 저 자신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도 그럴 수가 있습니다. 그럴 때마다 이 득언망전, 내가 어떤 삶을 살고 있고 지금 현재 내 모습은 어떤 모습인가를 한번 지켜봐주고 또 다시 제자리에 갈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된다면 날마다의 삶이 정말 행복하고 또 바른 삶, 좋은 삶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오늘도 이렇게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